사건, 사고, 우울증, 뭐 구설, 망신, 몸수로 스스로를 많이 볶는 거야. 그리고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2020년도 하반기 조심해야 될 띠가 있다면 세 가지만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하반기에 원래가 쥐띠잖아요. 쥐띠들이 하반기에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, 그다음 말띠, 그 다음에 닭띠, 그렇게 조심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. 쥐띠들 같은 경우에는 뭐 25살, 뭐 쥐띠 같은 경우에는 병자생이죠. 인간바람, 그 다음에 고집, 본인의 고집 때문에 올 한 해 드는 운도 본인이 꺾어버릴 수가 있어요. 그거를 조심하시는 게 낫고, 그 다음에 뭐 37살 갑자생, 갑자생 같은 경우에 초년 성주운이 들죠. 인연 성주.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 도 아니면 뭐야, 인간의 구설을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. 특히 하반기 쪽에 제일 문제가 되는 게 49 임자생, 신의 풍파가 원래는 많이 들어요.
네.
그 다음에 뭐 사건, 사고, 우울증, 뭐 구설, 망신, 몸수로 스스로를 많이 볶는 거야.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본인이 볶으면서 주변 사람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아. 그 욕심을 내리셔야 돼요. 남한테 너무 바라지 말고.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에 특히 우울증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병원에 가시든지 아니면 저희들한테 상담을 조금 많이 받으시면서 한 해를 넘겨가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.
네.
신세 한탄 그만하시는 게 나아요.
네.
왜냐, 우울증이 굉장히 좀 많이 발전되니까 그분이 제가 좀 많이 걱정돼. 임자생들이. 61 경자생 건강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 특히 이분들이 전체적으로 쥐띠들이 건강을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말띠. 말띠 중에는 뭐 다는 아니에요. 다는 아닌데 모생, 내 팔 내가 흔들고 네 팔 네가 흔들고, 완전히 이별수나 인간의 환란도 많이 들어오고 투자하시면 안 되고 자리 변경이 있을 거예요. 조심하셔야 되고, 무조건 이제 한 해가 조금 깨지는 한 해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.
네.
그래서 분명히 의논공독을 저희 같은 분들한테 꼭 하셔야 돼요, 이분들. 그리고 55세 병오생 말띠 돌다리도 둘겨요. 왜냐, 인간의 배신수가 들어오고 금전의 풍파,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. 사고수 여러 가지 조심하셔야 되고, 원래는 칼 대는 수전이 있으니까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뭐 닭띠, 정유생 특히 건강 이분도 많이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 건강들. 그리고 신유생들은 원래 신의 바람이 조금 많이 불어요. 건강 쪽으로 아니면 몸 쪽으로 많이 치겠죠. 그리고 이제 또 여러 가지가 어떤 게 있냐면 사람한테 풍파, 금전으로 풍파, 본인 스스로가 이분들도 우울증이 많이 작용이 돼요. 올 한해는 건강이나 정신적으로 조금 많이 조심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그렇게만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여기를 하나를 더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거는 통상적인 거예요.
네.
근데 어떤 분들은 댓글 달아서 본인이 막 그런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그거 아니니까 이제 걱정되실 때는 본인이 차라리 물어보시는 게 훨씬 더 낫고 나쁘게 생각 안 하셔야 되는 거예요.
네, 네.
이거는 통상적이기 때문에 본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 네, 본인 사주마다 다른 거니까, 예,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네.
선생님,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생겼는데 혹시 하반기에 가장 좋은 띠가 또 있다면?
네. 하반기에는 용띠, 범띠, 네, 원숭이띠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네. 용띠, 범띠.
문서운들이 많이 찾아들죠, 이분들. 뭐니 뭐니 해도 문서가 최고잖아.
그쵸. 문서운이 최고죠.
뭐니 뭐니 해도.
예. 네.
근데 그 문서가 금전적인 문서가 아니면 뭐 집 문서라든지, 집도 금전이잖아요.
네.
어쨌든 그 문서가 찾아드니까는 하는 일들이 이제 훨씬 더 나아진다 보시죠.
네, 네.
그분들이 몇 년이 많이 힘들었어요. 나만의 해가 찾아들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네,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